이 역사를 외면하겠다는 게 윤석열입니다. 여러분들이 앉아 계신 저 북쪽 안국동 옆에 큰 빈자리가 있습니다. 현대 미술관 옆자리죠. 거기에다가 이승만 기념관을 세우겠다는 겁니다. 자기가 수많은 청년 학생, 대학생, 시민들을 쏴 죽인 곳을 내려다보고 이승만 기념관을 짓겠다는 것입니다. 이게 될 일입니까, 여러분?
안 됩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우리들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 절대 그런 일은 용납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거기가 어떤 자리인지 아세요? 미국 대사관 직원의 숙소였던 자리입니다. 요지요지엔 여기도 지금 미국 대사관이 있지만 일제시대 땐 일제가 해방이 됐다는 이 나라에서는 미국이 곳곳을 다 차지하고 있었어요. 거기다가 이승만을 갖다 다시 모시겠다는 겁니다. 저는 오늘 3.1운동 105주년을 맞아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호소하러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윤석열 정권이 홍범도 장군을 끌어내리고 독립운동 했던 분들을 다 묻어버리려고 그러는 거 아시죠? 그거 될 일입니까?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여러분들이 매일 광화문을 지나면서 지켜보시는 이순신 장군 동상 아시죠? 언제 이순신 장군 동상을 끌어내리겠다고 할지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지금 윤석열 정권의 친일 본색이 점점 더 본격적으로 진행해 가는 걸 보면 우리가 이순신 장군 동상마저 없애려는 저 윤석열 정권에게 맞서서 싸워야 될 날이 멀지 않을 것 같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분노하셔야 됩니다. 이제 이 정권이 망가뜨린 외교안보, 경제, 문화 모든 영역에서 저들은 나라를 이대로 이끌어갈 능력이 없는 집단이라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아마 앞으로 저들이 이렇게 거덜낸 나라를 다시 일으켜 세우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 팔을 걷어 붙여야 되겠어요. 이럼에도 불구하고 저들은 다가오는 총선거 4월 10일 날에는 다시 자기들이 국민의 다수 지지를 받겠다고 떠들어대고 있습니다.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안 되죠. 저들은 그것도 모자라서 이제 검찰 독재를 더 강화해가지고 선거에서 이기고 나면은 아마 우리는 모든 자유, 민주주의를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막아야 될 야당조차 지금 큰일 났습니다. 갈갈이 찢기고 있어요. 언론, 신문방송, SNS까지 모두 다 조작해서 국민들의 여론을 왜곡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그럴진데 야당이라도 제대로 해주도록 우리가 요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3.1 정신을 기리고 민족 해방, 자주 독립을 염원하는 국민 여러분, 윤석열 집단이 다시 행정부뿐만 아니라 입법부까지 장악하는 꼴을 두고 볼 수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요. 이제는 야당까지 저렇게 분열돼가지고 헤매고 있으니까 우리가 전국적으로 수도권을 비롯해서 각 지역마다 분열된 야당을 후보 단일화시키는 이런 일에 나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걸 막지 못하면 이제 본격적인 친일이 진행됩니다. 욱일기가 이 광화문통을 자위대가 들고 지나가는 꼴을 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절대로 그런 일을 용납할 수 없습니다.
어서 가라, 어서 가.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여러분들의 분투가 3.1 정신을 되살릴 것이고 입법부가 다시 야당 손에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간곡하게 부탁드리면서 제 얘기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영숙 국민의당 오해를 풀고 이번에 후사.